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새해 첫날 이렇게 만나뵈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칠일 설날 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매 발걸음 하나님을 믿으라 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찬미가 오백구십이 장 다 모여 노래하자 이 찬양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다 모여 노래하자 그리운 본향을 주께서 나를 위해 예비한 처소일세. 저편 너머 수정빛 바닷가 저편에서 나 살기 원하네. 슬픔 고통 염려 없는 밝고 아름다운 땅 저편 본향에 생명수 흘러나고 과실들 풍성해. 그 나라 백성들은 귀가를 모르겠네. 저편 너머 수정빛 바닷가 저편에서 나 살기 원하네. 슬픔 고통 염려 없는 밝고 아름다운 땅 저편 본향에.
다 함께 본향 가세. 주께서 부르니 그 초청 널리 전해 누구나 오게 하세. 저편 너머 수정빛 바닷가 저편에서 나 살기 원하네. 슬픔 고통 염려 없는 밝고 아름다운 땅 저편 본향에.
이월 십일 화요일, 믿을 수 있고 용서해 주시는 분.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분은 신실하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하나님은 우리가 그 앞에서 겸허한 마음으로 죄를 고백하기를 바라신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는 그분이 자상한 아버지이시며 자기를 신뢰하는 자를 버리지 않는 분이심을 믿어야 한다. 믿음이 아니라 보이는 것을 따르는 사람이 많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믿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주어진 귀한 약속은 인정하지 않는다. 그분의 말씀에 불신을 표하며 주님이 신실한 분인지 속이는 분인지 의심하는 것만큼 하나님께 큰 치욕을 돌리는 일도 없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시지는 않는다. 우리는 혹 실수를 범하고 성령을 슬프시게 할 수 있지만 회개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그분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물리치지 않으신다. 우리에게는 버려야 할 장애물들이 있다. 우리 안에는 그릇된 감정과 교만, 자만, 성급함, 불평하는 마음이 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하나님과 갈라놓는다. 죄를 반드시 고백해야 한다. 우리 마음속에는 은혜가 더 깊이 활동해야 한다. 스스로 연약하다고 느끼고 실망했던 자들도 하나님을 위해 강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주를 위해 고귀한 사업을 할 수 있다. 그러나 그들은 고상한 토대에서 일해야 하며 이기적인 동기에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학교에서 배워야 한다. 그분의 의를 힘입을 때만 은혜의 언약이라는 복을 누릴 수 있다. 오랫동안 이러한 복을 얻고자 애써도 받지 못한 이유는 자기 스스로 그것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예수를 살아계신 구주라고 믿으면서도 우리는 자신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자신의 품위와 업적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구원의 유일한 희망이다. 복음교역자 사백십일, 사백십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분은 신실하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김세담, 박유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매일 아침 말씀 묵상으로 교우들이 제자로 거듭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아주 짧지만 삶을 바꿀 수 있는 말씀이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이 말씀은 특별한 순간에만 필요한 말이 아닙니다. 위기의 순간, 병상의 자리, 중요한 결정을 앞둔 때만이 아니라 오늘날 평범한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매 발걸음마다 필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종종 큰 믿음을 원합니다. 기적을 경험할 만한 믿음, 산을 옮길 만한 믿음 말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하루를 시작할 때, 출근, 출근길 운전대를 잡을 때, 아이를 돌보며 지칠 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마음이 흔들릴 때, 그때마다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목마른 자에 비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물을 마음껏 마시라고 하셨습니다. 그 물은 한 번 마시고 끝나는 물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 계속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주님께 가까이 가지 않으면 우리의 말과 행동에는 쉽게 메마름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짜증이 나오고 불안이 앞서고 실수가 반복됩니다. 하지만 자아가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질 때 우리의 일은 더 이상 혼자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됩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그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약하다고 해서 믿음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약함을 인정하면서도 그 약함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말씀을 읽는 것에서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먹고 살아야 합니다. 말씀이 내 생각을 바꾸고 내 선택을 이끌고 내 감정을 다스리도록 허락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힘이 시작되는 곳, 이 힘이 어디서 시작될까요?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은밀한 기도의 시간, 그곳에서 시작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과 이야기한 사람은 세상 사람들과도 바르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류하는 사람의 삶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거룩한 분위기가 흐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 제 발걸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저의 연약함은 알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믿는 자로 살아보겠습니다. 매 발걸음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 사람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살면서 오고 가는 모든 일 속에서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가족을 만날 때에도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대화하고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대만 타이동에서 사역하시는 김병섭 이세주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타이동교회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든든한 믿음 위에 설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모여 노래하자 그리운 본향을 주께서 나를 위해 예비한 처소일세. 저편 너머 수정빛 바닷가 저편에서 나 살기 원하네. 슬픔 고통 염려 없는 밝고 아름다운 땅 저편 본향에 생명수 흘러나고 과실들 풍성해. 그 나라 백성들은 귀가를 모르겠네. 저편 너머 수정빛 바닷가 저편에서 나 살기 원하네. 슬픔 고통 염려 없는 밝고 아름다운 땅 저편 본향에.